자, 원래는 새 체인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어, 사용한 지 얼마 안 된 체인이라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이미 세척을 깨끗하게 한 상태예요.
네.
이렇게 검게 묻어나오기 때문에 어, 새 체인으로 하는 거를 권장합니다.
아, 그래도 검은색이 묻었네. 권장사항으로. 안 나올 때까지 해야 되겠네. 계속 나오는데?
아, 안 나올, 안 나올 때까지 하려면 이게 힘들어요. 그냥 어느 정도 이게 새 체인이 아니면 안 나오게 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어, 꼭 새 체인으로 하는 걸 권장사항으로. 자, 한번 칠해봅시다.
칠해볼게요. 원래 옆에다가 이렇게
오, 색깔이 점점점 나오는데?
냄새, 냄새 되게 좋다.
파인애플 향이 나네? 이게 무슨 향이지?
체리,
체리?
립스틱.
아, 이런 경우 샵 사장님이 이렇게 해도 됩니까?
천천히 천천히
<laughs> 천천히. 동영상 보니까 손으로 막 문대던데요?
그러니까.
장갑으로
예, 비닐 장갑 끼고.
어.
비닐 장갑 끼고.
어. 어.
자, 이렇게 꼼꼼하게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돌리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꼼꼼하게.
오늘 처음 해보시는 거죠?
네, 처음에 해봅니다.
<laughs>
개시.
뭔가 느낌은 깔끔하게 안 나오고 떡지는 <laughs> 계속 느낌인데?
자, 처음에는 좀 많이 해주고 이게 왁스를 잘 발라줘요.
그 다음에 저걸로 이렇게 녹여서 이렇게 다 스며드는.
음, 음, 녹여서. 음.
뭔가 동영상 봤을 때 그 느낌은 안 나는데?
아, 이게 실제로 해보니까 굉장히 불편합니다.
예. <laughs>
음, 한번 쭉쭉 발라지지 않았는데 쭉쭉 발라지지 않아요. 꼼꼼히
음.
추워서 그런가?
모르, 동영상 봤을 때는 한 방에 쭉쭉쭉 발라졌는데
여기가 왜냐면 왁스가 더울 때 조금 더 녹잖아. 이게 굳어있는 상태여서 그런가?
온도의 영향이 다시 얘를
그거를 다시 버려서 녹여주고,
끓여서 녹여줍니다. 근데 좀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응, 그렇게 비비더라고.
비닐 장갑을 끼고.
응,
어, 생각보다 뜨거운 체인인데
응.
음, 많이 안
어, 꺼멓게 막 오염,
나 안 묻어나네.
묻어나네.
오염되는 거는 생각보다 심하진 않아요. 자, 이렇게
근데 이렇게 너무 떡졌나? 부유물들이 많이 떨어지네?
원래 떨어진대.
그런가?
원래 많이, 많이 떨어집니다.
어,
거 이런 것만 아니면 예쁘잖아. 핑크색. 완전
음,
핑크색 자전거랑 아주 잘 어울리는
내 스타일이야. 응.
핑크색.
자전거랑 너무 잘 어울려.
이거 좀
다 된 것 같습니다.
다 됐습니다.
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핑크 자전거.
근데 여기는 뭐 동영상에처럼 그렇게
왁스가 지금 딱딱해서 그런 거 아니야?
쭉쭉 발라지진 않, 않는데 좀 추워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음.
뭐든지 시행착오가 있는 선구자의 이렇게 발라줘야 마디마디에 스며들어서.
음, 여기 좀 따뜻하니까 덜 떨어지잖아.
음.
아닌데 많이 떨어지겠다. 이거는 따뜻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사이에 노하우가 생긴 거예요.
자, 떨어지는 게 반. 엄청 떨어진다, 엄청 떨어져. 이제 이제 막 이제 스며 스며들잖아.
점점
아, 이게 녹, 녹아야 되는구만.
이게 녹아서 그래. 아까 저기는가 온도가
그래.
굳는 온도였던 거야.
어. 그러니까 손으로 해야 되는 게 맞네. 샵 사장님은 이제부터 그냥 장갑 끼지 말고 손으로 하세요.
아, 이거 안 팝니다.
떨어지고
이거 뭐 어? 안 팔아요.
안 빨라요.
윈드왁스 안 팔아요. 이거는 이제 집에서 하는 걸로.
그러네. 이게 녹, 조금 녹, 따뜻하니까 훨씬 많이 묻고 녹네.
어, 따뜻해야 돼. 따뜻한 데서 해야 돼. 따뜻.
음, 이제 잘 묻어진다.
다, 어, 다 퍼졌잖아.
음.
됐다.
예. 이제 제대로 된 것 같다.
응. 집에서
이걸로 한번 더 발라도 되겠다.
아,
제품을 다 바른 후 열심히 닦고 있는 자전거 사장님입니다. 에이씨라면서 혼자의 위로를 함가며 묵묵히 닦고 있습니다.
이거는 따뜻한 그걸로 해야 돼.
옆에서 조언을 해주어도 들으지도 않고 열심히 빡빡 닦고 있습니다.
이거 많이 팔라고 홍보할게요, 형.
저희가 홍보를 한다고 했는데 네, 셀프로 해야 된다고 굳이 이야기하십니다. 자리를 옮겨서 다시 또 닦고 또 닦고 열심히 닦는 우리의 자전거 사장님이십니다.
극한 직업.
정말 어려운 극한 직업입니다.
자전거 샵, 샵 사장의 극한 직업.
여러분들도 우리 자전거 사장님들을 위해 박수 한 번씩 격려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